아이고, 막상 싱가포르에 왔는데 이 haze 때문에 어디 나가자니 건강에 걱정되고 고민이 많으시죠? 제가 오늘 haze가 심할 때 어디에 가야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Listen.
안녕하세요. 미친도야지 채널의 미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싱가포르의 haze가 좀 심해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 그 지수가 아직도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들리는 말로는 싱가포르 에프원 경기 전에 해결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랬는데 지금 같아서는 조금 어려워 보일 듯 합니다. 지금 지수는 백에서 백오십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가끔 백 밑으로 떨어지면 그나마 좀 나아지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싱가포르에 오신 분들 좀 고민이 많으시죠? 어디 밖에 나가자고 하니 haze가 심해서 제대로 보일 것 같지 않고 사진을 찍어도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아서 걱정이 많으시죠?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haze가 심할 때는 어디 돌아다니는 것보다 최대한 실내를 돌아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식사를 하시기 위해서 유명한 호커센터나 이런 곳을 찾아다니시는 분도 계실 텐데 실외에 있는 곳에선 되도록이면 식사를 하지 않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먼지가 가득 있는 상태에서 식사를 하시면은 그게 그대로 체내 흡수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동하실 때도 호텔에서 그랩을 불러서 이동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다면은 버스를 이용하시거나 엠알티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겠죠? 오늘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haze가 심할 때 가볼 곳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구경할 곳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 내용은 상세한 설명보다 이런 곳에 가시는 게 어떨까 하고 제안을 해드리는 것이니까 가셔도 좋겠지만 안 가셔도 크게 무방한 내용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실내로 이루어진 구경할 곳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드릴 곳에 대한 홈페이지는 아래 설명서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있는 클라우드 포레스트가 있죠. 보시다시피 실내 돔으로 구성된 식물원입니다. 총 칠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많은 식물들이 있어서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가봐야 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플라워돔이 있습니다. 플라워돔은 클라우드 포레스트와 다르게 꽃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클라우드 포레스트가 조금 더 웅장하고 볼 것이 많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개는 붙어있기 때문에 두 군데를 돌아보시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쿠아리움이 있습니다. 아쿠아리움은 센토사에 위치해 있고 실내가 꽤 길게 돼 있기 때문에 물고기를 좋아하시면 가셔서 구경하시면 아이들도 어른들도 좋아할 만한 곳입니다. 그리고 사이언스 센터가 있습니다. 사이언스 센터는 실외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과 그리고 실내 전시장이 있는데 아무래도 haze 때문에 실외는 사용하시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실내에 전시장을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재밌게 돌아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좀 들면은 재미가 없을 수 있겠지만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미만이라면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경할 거를 또 한 군데 예를 들면 박물관이 있겠죠. 어느 곳에 가시든지 박물관은 많은 유물들과 그리고 많은 전시물이 있기 때문에 즐겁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박물관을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싱가포르에도 박물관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이 중에 다섯 군데만 추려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Art Science Museum이라고 해서 예술과 과학을 접목시킨 그런 전시물들을 꾸며놓은 곳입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 아래쪽에 있는 요 손가락 모양 요 전시장을 말하는 것이고, 현재는 Floating Utopias, 그 다음에 원더랜드, 그리고 퓨처 월드 요 세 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박물관으로 내셔널 갤러리가 있습니다. 국립미술관으로 여러 가지 미술품들을 구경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그림 작품들도 많이 있어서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예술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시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시안 문명박물관이 있죠. 이곳은 동북아시아의 유물들이 다량으로 전시되어 있어서 동북아시아 쪽 나라들에 대한 그런 유물들을 보면은 아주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저랑 아이도 이곳에 가서 꽤 즐겁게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싱가포르 국립박물관입니다. 싱가포르의 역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곳에 가시면은 싱가포르의 역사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지루하면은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건물들이 좀 특이하고 예뻐서 건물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싱가포르 아트 뮤지엄이 있습니다. 이것도 내셔널 갤러리처럼 예술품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즐겁게 돌아다닐 수 있을 겁니다. 이곳은 상당히 넓은 편이라 시간을 가지고 여유 있게 돌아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시회 일정을 꼭 확인하고 돌아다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renovation이 있을 경우에 뭐 가끔가다 닫히는 구간도 있으니 가기 전에 미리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쇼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쇼핑을 하러 가셔야 되겠죠. 대부분의 쇼핑몰은 당연히 실내에 있으니까 haze의 염려 없이 돌아다니면서 쇼핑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 제일 먼저 마리나 베이 샌즈가 있습니다. 이곳은 굉장히 많은 명품들과 그리고 둘러볼 곳이 많이 위치해 있고 한눈에 보기도 좋고 건물들도 특색이 있기 때문에 구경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으론 오차드에 있는 아이온 오차드입니다. 오차드 거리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 쇼핑 거리이기 때문에 명품관서부터 시작해서 뭐 저가 제품까지 많은 것들이 위치했습니다. 특히 아이온 오차드를 추천드리는 거는 지하로 다카시마야에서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탱스 여러 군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들어가셔서 한 바퀴만 도셔도 시간이 모자르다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의 개미지옥 무스타파 센터가 있습니다. 무스타파 센터는 한번 들어가면 그걸 다 구경하기조차도 힘들 정도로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필요한 것만 구경하시면 좋겠지만 다니시다 보면 그 싼 가격에 혹해서 여러 개를 집으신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창이의 주얼이 있습니다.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새로 생겨졌고 정말 거대한 폭포가 있어서 한 번쯤은 구경하시고 그 다음에 식사 및 쇼핑하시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놀기 좋은 곳을 세 군데 정도 말씀드리면 제일 먼저 키자니아가 있습니다. 한국의 키자니아와 동일하게 아이들이 체험 학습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를 들면 마트에 취직해서 마트에서 뭐 물건을 사는 걸 한다든지 아니면 계산을 한다든지 그리고 빵을 만든다든지 그런 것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학습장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키즈토피아가 있습니다. 키자니아가 저학년 초등학생을 위한 거라면은 키즈토피아도 초등학생 위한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고, 요즘 고학년들은 시시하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볼풀 및 여러가지 재밌는 기구들이 많이 있기에 이것도 추천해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곳 더 슈퍼파크 인 싱가포르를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초등학교 고학년 그리고 secondary까지도 아마 재밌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곳이라 생각됩니다. 액티비티들이 많고 그리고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상으로 haze 때문에 어디 나가지 못할 때 갈만한 곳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싱가포르 자체가 야외에 위치한 것들이 훨씬 더 많은 곳이라 haze가 왔을 때 막상 갈 곳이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이곳들만 돌아다녀도 즐겁게 싱가포르를 구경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 와중에서도 싱가포르에서 꼭 가봐야 될 곳들, 예를 들면 멀라이언상이 있는 곳도 가봐야 되고 센토사도 가봐야 되겠죠. 최대한 조심해서 이런 곳들은 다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싱가포르를 구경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